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전도서 삼 장 십이 절로 십삼 절입니다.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오늘의 큐티 제목은 즐거움으로 일하라 입니다. 오늘 말씀에 솔로몬은 내게 주어진 일들을 즐거움으로 해야 하는 것에 대한 소중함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지금 내게 주어진 일, 내가 하고 있는 일들에 기쁨을 잃어버리지는 않았었는지 돌아보기 원합니다. 오늘 말씀에는 내 몫으로 주어진 일들, 먹고 마시며 수고함으로 즐거움을 누리는 것들이 모두가 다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하십니다. 일하는 여건이 좋아서 또 내가 하는 일들이 쉽고 편해서 즐거움을 누리라는 뜻은 아닙니다. 지금 힘들고 어려워도 즐거움으로 일할 수 있는 힘을 하나님께 공급받아야만 우리는 즐겁게 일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얼굴빛을 언제나 어디서나 항상 우리에게 비추어주고 계시며 지켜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로 이십육 절에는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햇빛도 내 환경과 처지에 상관없이 매일 같은 자리에서 나를 비추고 있는데, 나를 사랑하시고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께서 그의 얼굴을 나에게로 향하시고 그의 얼굴을 내게 비추어 주시며 은혜와 평강을 주시고 늘 지켜주신다는 약속의 말씀인 것입니다. 즐겁게 일하는 사람과 즐겁지 않고 기쁨 없이 일하는 사람은 그 모습에서 완전히 차이가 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를 내리고 늘 하나님의 영양분과 물을 흡수하는 시냇가의 나무와 같은 인생입니다. 그러므로 가뭄이 와도 더위가 와도 늘 잎이 청청하고 열매가 푸르른 하나님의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임을 결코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지금 형편과 환경으로 기쁨이 좌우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그분의 사랑에 너무 감격해서, 내게 주어진 모든 삶이 은혜와 감사로 넘쳐서 모든 일들에 기뻐하며 즐거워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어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기쁨으로 감사하며 일하는 저희 모두에게 하나님은 더 감사할 일, 더 기뻐할 일을 내려주실 줄 믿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내게 주어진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선물임을 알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내게 향하시고 그 얼굴빛을 비추시며 은혜와 평강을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매 순간 느끼며 제게 주어진 일들을 기쁨으로 잘 감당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